안녕하세요. AMPM global 한규태 마케터입니다. 지난번에 창업업종 네이버 광고 꿀팁을 설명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전략적으로 네이버 광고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광고 대행을 진행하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막막하시나요? 서비스 점 에이엠피엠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디지털 광고 우수 사례를 살펴보고 비드 점 에이엠피엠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원하는 목적에 맞는 디지털 광고 제안 요청서를 신청해보세요. 나에게 딱 맞는 광고 AMPM 글로벌과 함께.
크게 세 가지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는 자사 적합도에 따른 입찰가 산정입니다. 당연한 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많은 광고주분들이 자사 적합도에 맞춰 입찰가를 설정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깃집 창업을 하고 계신다면 창업, 돈 많이 버는 법, 요즘 뜨는 창업 등의 키워드는 창업에 대한 관심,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생각이 있는 이용자들이 검색을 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자사와 매우 적합하지는 않아 입찰가를 내려야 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따로 있는데요. 자사가 고깃집이라고 해서 고깃집 창업에 대한 키워드를 무작정 올리시는 것은 심각한 광고비 누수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광고 계정을 담당하기 전에 계정을 살펴본 결과 자사 적합도에 따라 입찰가가 제대로 선정되어 있지 않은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를 개선한 후에 문의당 평균 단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디비 광고의 핵심 포인트는 정해진 예산 내에서 최대한의 유효 클릭을 이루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예산에 따라 상위 노출보다는 세부 키워드로 승부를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이용자의 검색 의도에 따라 광고 그룹을 세분화하는 것입니다. 창업에 관심이 있는 이용자들도 검색 의도가 매우 다양합니다. 첫 번째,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두 번째, 창업을 해보고 싶어서. 세 번째, 업종 변경을 하고 싶어서. 네 번째, 고깃집 창업을 하고 싶어서 등 모두 다양하기 때문에 각 니즈에 맞는 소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자면 기존에 창업을 하고 계셨던 분이 업종을 변경하고 싶으시다면 해당 이용자에게는 업종 변경 후 매출 다섯 배 증가, 땡땡 고깃집 창업 등의 소재가 더욱 매력적이고 클릭하고 싶게 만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클릭률이 향상되어 품질 지수가 오르기 때문에 동일한 입찰가로 더욱 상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각 이용자들의 검색 의도별로 분리해서 소재를 다르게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포인트는 자사 특성을 고려한 입찰 가중치 설정입니다. 각 업체들마다 고유한 특성을 띠고 있습니다. 삼공사공에게 인기가 많은 업체라든지 여성에게 인기가 많은 업종이라든지 업체마다 매우 상이하기 때문에 문의량을 파악해 주요 문의 성별, 나이대를 통해 입찰 가중치를 설정하여서 저희의 목표 타겟층에 더 많은 예산을 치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의 타겟층에게 더 많은 예산을 소비할 수 있으므로 효율적인 예산 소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로그 분석 설치를 통하여 어떤 키워드에서 문의가 들어오는지 확인해 클릭은 일어나 광고비 소진은 지속적으로 발생하지만 전환은 일어나지 않는 나이대가 있다면 해당 나이대는 노출 제한 혹은 입찰 가중치 구십 퍼센트를 설정하여 비교적 저렴한 입찰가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바탕으로 저는 다수의 성공적인 프랜차이즈 사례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창업업종 네이버 광고 효율 극대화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린 AMPM 한규태 마케터였습니다. 각 업체마다 특성이 너무 다르고 전략이 조금씩 상이할 수 있어서 문의해 주신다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질문사항이나 무료 상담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